식사들 하셨습니까? 여러분들이 작업, 어, 작업하시는 기계 관리를 하실 때 뭐 엔진 오일을 교환한다든가 잔 오일을 제거한다든가 그럴 때 되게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. 자동차처럼 엔진 오일을 교환할 때 아래쪽에 드레인 콕이 있으면은 엔진 오일 교환하기가 되게 쉬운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. 특히 이런 컴프레셔도 그런 것 중에 하나고요. 제일 힘든 게 뭐냐면은 유압도끼 같은 경우는 드레인 콕이 기름 넣는 거하고 같은 위치에 공유를 하기 때문에 상당히 오일 교환하기가 힘들죠. 이런 거 같은 농기계도 아래쪽에 지금 연료통이 붙어 있는데 이런 쓰고 남은 휘발유를 제거할 때 상당히 힘들거든요. 그럴 경우에 이제 편법으로 하는 방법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. 샴푸통입니다. 샴푸통을 깨끗이 씻어, 씻으시고 이게 물기를 제거해야 되는데 뭐 컴프레셔 같은 걸로 제거해도 좋은데 집에 없으시면 그냥 이런 휴지나 걸레로 닦아도, 닦아도 되죠. 예. 그래서 안에 있는 수분을 다 제거합니다. 예. 예, 생각보다 수분이 많이 나오죠. 제거를 하시고 통 안에 있는 수분은 뒤집어서 말려도 되는데 빨리 제거하는 방법은 이런 헝겊이나 키친타올입니다. 넣으시고 흔들어 주시거나 아니면 컴프레셔 이렇게 불어줘요. 예. 그러면은 이렇게 제거돼서 나옵니다. 이거 한 번만 하시면은 거의 수분이 제거되거든요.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, 여기 있는 잔유 휘발유를 뽑아내려면은 기계를 이렇게 뒤집어야 되는데 기계를 뒤집어도 좋을 게 하나도 없죠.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다 꽂습니다. 그대로 이렇게 짜줘요. 잘 빨려 올라오죠. 그래서 안 나올 때까지 드레인을 하시면은 네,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잘 나왔죠. 네, 이렇게 제거하시면 되고요. 자, 이거를 뒤집어서 하기에는 예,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죠. 왜 그러냐면은 이게 무게가 꽤 나갑니다. 그리고 또 이게 기계를 뒤집었을 경우에 문제점이 뭐냐면은 오일이 이 실린더 피스톤 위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. 상단을 통해서 이 챔버로 들어갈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가급적 뒤집는 게 좋지 않습니다. 근데 뽑기가 힘드니까 이게 지금 심하게 기울어져 있는 상태인데 오일 게이지에 거의 지금 안 보이죠? 그 나온 양은 한 용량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재볼게요.
이백이십 씨씨 정도 되는 것 같네요. 여기 지금 바닥에 깔린 게 거의 없거든요. 거의 다 나온 것 같은데 여기 들어가는 용량은 한 이백오십 씨씨 정도 된다고 보면 될 것 같네요.